안녕하세요. 상대의 원료 법칙, 오늘은 식품원료가 의약품에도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식품원료가 의약품에도 이렇게 쓰일 수 있느냐, 또는 의약품에 사용된 식품원료가 어떤 용도로 사용되느냐, 이렇게 문의하시는 경우는 그나마 좀 낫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좀 상담해드리기 어려운 경우가 엘아르기닌이나 아니면 비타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어르신이 드셨을 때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하실 경우가 있어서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의약품에 사용이 될 때에는 어떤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있죠. 다만 식품에 사용하는 경우에 예외를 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능성 식품이라는 것들 또는 건강기능식품, 보통 줄여서 건기식이라고 하는데, 이런 건기식 또는 기능성 식품에 사용됐을 때에는 의약품에 사용되는 것보다는 낮은 함량 또는 안전한 함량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건기식으로 신고 또는 제조, 개발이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별적으로 아, 내가 방송을 보다가 아, 오늘 이런 원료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원료를 약국 가서 사려고 하니까 너무 비싸고 구하기가 어려운데 쇼핑몰에 들어가 보니까 제품이 있던데 이걸 그대로 사서 내가 먹으면 안 되나요? 저희는 사실 이 질문에 답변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식품 원료는 개발을 목적으로 또는 제조를 목적으로 가공을 해서 그 식품 유형에 맞는 허가를 맡아서 여러분들께 이제 일반적으로 제공이 되기 위해서 들어가는 원료들이기 때문에 이 원료를 직접 활용을 해서 직접 섭취를 한다던가 이런 것들에는 저희가 상담을 도와드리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개별 건강기능식품 또는 개별 기능성 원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싶으시면 식약처의 식품안전나라나 또는 저희한테 물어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할 수 있는 건들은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고, 그렇지 않은 건들은 어디에 의뢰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원료들이 사용되는데 기준이 되는 법규도 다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법규에 맞게 관련된 원료들을 적절하게 사용을 하셨을 때 부작용이 없이 또 건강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궁금증 다시 한번 댓글이나 카톡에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